호흡. <laughs> 자, 호흡 딱 요 폴 차렷. 제자리에서, 제자리에서. 조금만. 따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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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단. 오케이, 그거요. 그 스텝으로 약간 앞으로 오세요. 앞으로 가봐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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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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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. 오케이. 그렇지. 자, one step. Go. 손, 손, 손. 그렇지. 쭉쭉. 예, 한 번 더 one. 돌아갑니다. 자, 다음. 다 했어요.
저 인제 와가지고.
금방 왔죠?
네.
<laughs> 두 번 금방 왔죠? <laughs> 자, 이호정 씨, 준비.
못 쫓아.
Two step부터. Go! Two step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팔 더 뒤로 쭉. 오케이. 하나, 둘, 하나, 둘. 오케이. 좋아요. 오케이. 네. Three step. 하나, 둘, 셋. 팔 더 들고 있는다. 자, 준비. Three step. Hey, go. 하나, 둘, 셋. 그렇지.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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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오케이. 호흡. Go. 그렇지. 쭉. 앞으로 가면서, 그렇지. 발 바꾸고. 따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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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단. 오케이. 자, 돌았어. 차렷.
잃어버렸어요. 다시?
자, 아니, 차렷하고 제자리에서 호흡. 자, 시작. 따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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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단. 계속. 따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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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단. 앞으로 나옵니다. 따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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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단. 좋아, 좋아. 오케이. 그거예요, 그거. 오케이. One step. Go.
그렇지. 오. 오케이. 오, 첫날 입문자 치고 아주 잘한다. 오케이. Back. 한 번 더 one step. Go. 그렇지. 꼭꼭 눌러주고. 폴 꼭꼭 지면에 눌러주고. 오케이. 자. 아까 앞에 하신 분 있죠? 두 분. 누구 있노? 두 사람. 예. 자.
그 어디 올리는 거 아니죠?
다시. 예?
어디 올려요?
드리려고. 자기 동작 보라고.
아, 오케이.
자, 아까 촬영 못해서. Go! Two step, 오케이. 좋아요. 팔 더 뒤로. 그렇지. 오케이, 그렇지. 오, 오, 잘했어요. <laughs> 자, 자.
날 보고 계신 거여서 난 저보고 잘한다.
<laughs> 촬영은 이쪽을 하고, 눈은 이쪽. <laughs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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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
이게 되나요?
Three step, go!
하나, 둘, 셋.
그렇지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호흡. 팔을 더 머물러야 돼, 이렇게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자, 호흡 준비. Go! 하나, 둘, 오케이. 점프 좋다. Go, go. 그렇지. 아이고야, 양쪽 다 잘한다. 오케이. <laughs> 자.
양쪽이
<laughs> 자, one step. 준비, go. 오케이. 폴 힘 딱 주고, 폴 꾹꾹 눌러주고, 그렇지. 잡고 놓고, 잡고 놓고. 오, 좋아요.
잡고 놓고 잡고
오케이.
잡고.
오케이, good.
아니요, 저는 일산이요, 집이.
자, 다음.
저는 일산.
아까 했어요? 자, 준비.
저는 일산이 집인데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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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Two step, two step.
교육생이 없나 봐. 대전에서 있어서 이쪽으로 오라고.
Hey, go.
하나, 둘.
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지금 한 건 3 step, 3 step.
네.
Two step으로 그냥 하나. 하나, 둘. 하나, 둘. 오케이. 다시 two step. Go.
다시?
네, two step, go. 하나, 둘. 하나, 둘. 지금 3 step이야. 스톱. 지금 하는 게 3 step이다. 자, 준비.
다시.
준비. 여기서, 여기서.
네. 시작.
준비. 차렷.
네.
시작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Three step에 특화됐대. <laughs> <laughs> 자, 호흡, go. Hopping, 예. 날아, 날아, 날아. Hopping, hopping. 점프, 점프. 그렇지. 오케이. Good. 아, 좋아요. 오케이. 오. 좋다, 좋다. 예. 아니, 금방 왔는데, 계속 평소에 좀 합니까?
아, 걸을 때 주먹 피고 주먹 주먹 이런 거 하죠.
아. 오케이. 잘하고 있습니다. 자, 준비. 이제 뭐야? One step. One step. 오케이, go. 그렇지. 좋아요. 오케이. 오, good.